코로나십구로 거리는 멀어도 마음은 늘 가까이. 함께할 수 없음이 아쉽지만 희망 한 주 보태어 따뜻한 마음 전해드립니다. 어르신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르신들 작은 정성이나마 저희가 직접 준비해 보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들 건강하세요.
어르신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르신들 건강하고 외롭지 않은 설 명절 보내세요. 저희 순복음 복지관이 어르신들 응원할게요. 사랑해요.
어르신들 음식 맛있게 먹고 행복한 설 보내세요.
어르신, 저 조리사인데요. 음식 맛있을지 모르겠어요. 정성껏 만들긴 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게 드세요.
어르신들 명절 잘 보내시고요. 올해도 순복음 복지관이 함께 할게요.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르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순복음 복지관에서 나왔는데요. 이거
아이고, 말뼈환.
이거 말 뭐였지? 말뼈한이랑 떡국이랑 설날 음식인데요.
맛있게 드세요.
끓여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나눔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나누는 것은 희망입니다.